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임을 언급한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었던 우주적인 화해에 대해서 두 가지 차원으로 설명을 합니다. 첫째는 수평적인 화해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역으로 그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장벽이 무너지고 이방인이 이스라엘과 연합된 것을 말합니다. 특히 바울은 이방인 성도들의 신분이 바뀌었음을 지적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언급한 것은 에베소 교회 안에 특별히 이방인 성도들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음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 성도들의 회복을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을 부르시기 위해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자세히 설명한 후 그들이 유대인 성도들과 연합해서 한 몸이 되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수직적, 수직적인 화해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모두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자유롭게 나아감을 얻게 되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이는 교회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먼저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 받지 않은 때를 상기시킵니다. 에베소 성도들은 천대받던 이방인이었고 하나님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이었으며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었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그러므로 생각하라 라는 명령은 앞선 단락의 내용, 즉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가 하나님이 만드신 바이기에 동일하다는 내용을 전제로 한 것인데, 여기서 생각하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기억하라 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언젠가 확신을 잃어버리게 될 때 확신을 되찾기 위해 생각해야 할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그 내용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과거 상태와 현재 상태의 차이에 대한 것입니다. 과거에 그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신분은 육체로는 이방인, 곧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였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는 표현은 구약이 전하는 약속과 구원으로부터 먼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과거에 그들은 그리스도 밖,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었으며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십삼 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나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자들이 가까워지는 변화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없이 지내던 이들이 이제 하나님의 뜻으로 역사 가운데 등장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운 곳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이것이 온전한 신앙을 갖기 위해 필요한 것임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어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유대인과 이방인을 화목하게 만드셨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십사 절에 그는이라는 인칭대명사는 강조용법으로 사용되었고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 않지만 헬라어 본문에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 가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십사 절 이하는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 초점을 두는 단락이며 내용상 어떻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새로운 신분을 갖게 되었는지와 관련된 예수님의 사역을 구체화하는 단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예수님을 우리의 화평이라고 정의하는데 예수님이 화평이 되시기 위해 행하신 일들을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둘을 하나로 만드셨고, 둘째, 원수된 것, 즉 중간에 막힌 담을 자신의 육체로 허셨습니다. 셋째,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이렇게 옛 언약을 폐하신 목적은 화평하게 하심으로 그 둘을 한 새 사람으로 만드시고 원수된 것을 소멸하신 후 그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자기 안에서 십자가로 이루셨습니다. 이는 성도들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오셔서 이방인 성도들, 먼 데 있는 너희와 유대인 성도들, 가까운 데 있는 자들 모두에게 평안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야 모두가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십팔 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의 결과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둘, 즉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나아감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무엇인가에 접근하거나 출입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모든 성도가 차별 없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갖게 된 것을 말합니다. 이에 바울은 이제 이방인 성도들이 더 이상 외인이나 나그네가 아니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 받은 자들이라고 선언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여기에서는 이방인 성도들의 새로운 신분이 재차 언급되는데 특별히 예수님의 사역 결과에 근거한 이방인 성도들의 새로운 신분을 설명합니다. 그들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모퉁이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세워진 자들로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동일한 시민이란 표현은 그들이 비록 유대인 성도들보다 후에 하나님을 알게 되었더라도 유대인 성도들과 차별이 없는 동등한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권속이란 표현은 그들이 하나님 집안의 일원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표현들은 외인 및 나그네라는 표현과 대조를 이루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재정립된 신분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 되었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바울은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이 연합하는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라는 비유를 사용합니다. 건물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결속력입니다. 연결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호화롭게 잘 지은 건물이라 할지라도 결속력이 떨어지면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들의 결속력이 중요합니다. 서로가 잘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주 단단하게 묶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 안에서 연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잘 연결되어 있기는 한데 주님으로 연결된 것이 아닌 인간적으로 연결된 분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연결되어야 합니다. 모퉁이돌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서로 연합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아주 중요한 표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함께 지어져 간다는 표현입니다. 아직 완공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지어져 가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아직 공사 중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완성된 건물처럼 아름답지 않지만, 볼품이 없지만 완공될 것을 바라보며 오늘도 함께 지어져가는, 함께 동역하고 함께 연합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좋은 나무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